겠습니다.
네, 먼저 지난 10일 유명을 달리하신 양평군 공무원의 안타까운 사망에 조의를 표합니다. 고인께서는 양평에서 태어나 30여 년을 공직사회에서 헌신을 해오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애도함께 추모합니다. 감히 말을 꺼내기도 조심스러울 정도로 매우 비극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고인의 사망을 특검 수사의 방패막이로 이용하면서 욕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죽음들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던 자들이 고인을 앞세워서 일제히 특검을 비난하고 특검을 특검하는 특검 법안을 발의하겠다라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은 도저히 납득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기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고인의 자필이 담긴 메모를 공개하는가 하면 어제 고인의 사망에 대한 기자회견을 열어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특검의 수사가 자신의 정치 생명을 끊는 범죄 행위라고 하면서 정치 보복과 야당 탄압을 주장했습니다. 고인을 온전히 추모하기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자신에 대한 수사를 멈춰 세우겠다라는 겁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고인의 명예회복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라고 하더니 이런 인면수심이 어디 있겠습니까? 경찰이 이 사안에 대해서 수사를 시작한 만큼 고인의 사망과 관련한 전말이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수사의 결론이 나올 때까지는 국민의힘도 정치 공세를 삼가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저야말로 김선교 의원에게 묻고 싶은 것이 매우 많습니다. 도대체 김선교 의원은 어떻게 자필 메모를 확보한 것인지, 무슨 의도로 그 메모를 공개한 것인지, 장동혁 대표가 가지고 있었던 메모에서 특정 부분을 왜 지우고 올린 것인지, 이런 의문들이 떠오르지만 굳이 제기하지 않는 것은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은 최소한 인간성과 이성을 좀 되찾기 바랍니다. 이 일과 별개로 김건희 일가의 공흥지구 개발 부담금 특혜 의혹에 대한 수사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제가 지난 수년간 국정감사 등에서 이 공흥지구 개발 부담금 문제